향가의 벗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외 동포들께서도 안녕하시죠? 특별히 유럽에 계시는 시청자분들께 인사드립니다. 김영회TV의 김영회입니다. 이번 강의는 놀라운 내용입니다. 향가가 불러일으키는 인류 문화사의 대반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K-비너스 이야기도 나옵니다. 김영회TV는 향가라는 삽을 든 향가 연구가가 땅속에 묻혀있던 민족의 노래 향가와 외래 문화에 치여 고단하게 이어져야 했던 우리 민족 문화의 가치를 재발견하고자 하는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외되었던 향가를 연구하는 김영회TV의 길이 열릴 수 있도록 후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에서 제가 말씀드려온 대로 만일에 지금까지 신라와 가야의 비너스들의 나체의 연기가 부활을 위한 위대한 퍼포먼스였다, 이러한 해석이 맞는다면 여러 가지 인류의 미스터리로 남아있는 유물에 대한 새로운 해석이 가능해집니다. 새로운 접근의 길이 열리게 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 사진은 빌렌도르프의 비너스라는 유명한 조각품입니다. 1908년 오스트리아 빌렌도르프에 있던 공사 현장에서 발견되었습니다. 11.1cm의 키입니다. 조사 결과 22,000년에서 24,000년 사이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된답니다. 이 비너스는 오스트리아를 넘어서 우리 인류의 보물입니다. 세계적으로 모든 연구자들이 덤벼들었으나 문화적으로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알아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냥 다산과 풍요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인류 최고의 학자들이 이 정도밖에 해석을 내놓지 못하고 있어서 영 실망입니다. 그러나 미스터리는 미스터리일 뿐입니다. 정면에서 바라봅시다. 사람들은 아름답지 않다고들 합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알고 계시는 진중권 교수는 미학 오디세이라는 자신의 책에서 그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예술에 정답이 있는 것일까? 아니다. 예술이란 철저히 주관적 해석에 달려있는 것이다. 빌렌도르프의 비너스를 보라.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름답지 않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으로 읽힙니다.
저는 상상합니다. 상상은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상상만이 갇혀있는 사고의 울타리를 뛰어넘게 합니다. 저는 이 빌렌도르프의 비너스도 우리나라 신라와 가야의 비너스처럼 부활을 기원하는 인류의 염원을 그린 조각품이다, 이렇게 상상해보고 싶습니다. 2만 년 전 사망했던 어느 남자 곁에 누워 있으면서 그를 유혹해서 부활하게 하고 저승에서 영생을 누리게 하라, 이러한 위대한 미션을 받은, 위대한 미션을 부여받은 조각품으로 읽혀집니다. 2만 년 전 사망한 어느 남자의 곁에 고이 묻어주었을 것입니다. 또 하나 도전해 보겠습니다. 다시 천전리 각석으로 가겠습니다. 천전리 각석의 그림 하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살표와 동그라미가 그려져 있습니다. 화살표는 남자이고 동그라미는 여자일 것입니다. 이 천전리 각석의 화살표와 동그라미 그림은 신라와 가야에서 남자와 여자의 모습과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화살표는 신라와 가야 토기에서 여자의 뒤에 서 있는 남자입니다. 동그라미 그림은 아마도 신라와 가야 토기에 누워있는 여자일 것입니다. 아마도 빌렌도르프의 비너스일 것입니다. 저는 이 동그라미를 울산의 비너스라고 명명하고 싶습니다. 세계인들은 오스트리아 조각상에 대해서 빌렌도르프의 비너스라는 멋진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그래서 김영회TV는 동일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신라와 가야의 그녀들에게도 코리안 비너스라는 이름을 주고 싶습니다. K 비너스입니다. 신라 비너스, 가야 비너스, 울산 비너스라는 이름을 주고 싶습니다. 이것을 국민투표에 붙여야 할 사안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관계기관에서 붙인 신라 장경문 토기, 이것보다는 훨씬 좋은 이름이라고 생각합니다. 문화재 가치는 이름에서부터 시작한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농경문 청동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청동기 농경문의 남자가 신라와 가야, 울산의 남자들처럼 성기를 세우고 있습니다. 밭이랑이 도대체 뭐길래 이 청동기의 남자는 밭이랑을 보고 성기를 세우고 있을까요? 밭이랑이 여자나 될까요? 저는 지금 중요한 시각 하나를 던지고 있습니다. 남자들이 비너스를 보고 성기를 세웠습니다. 여기저기서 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이 농경문 청동기의 남자 역시 밭이랑을 보고 성기를 세웠다, 이렇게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기록 하나가 농경문 청동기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저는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고사기의 기록이었습니다. 한민족의 역사를 써놓은 고사기의 기록 부문에 단서가 있었습니다. 가야 왕자가 출운국의 딸을 아버지가 결혼을 승낙하니까 그 딸을 빗으로 만들어서 자기 머리에 꽂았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십시오. 딸을 빗으로 만들어서 머리에 꼽았다. 딸을 빗으로 만들었다. 즉 빗은 여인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왕자는 훗날 출운국의 딸을 아내로 삼고 교접을 합니다. 이 소리는 또 뭐냐? 빗하고 교접한다라는 소리입니다. 딸은 밭이랑 일을 전담하고 있는 여자였습니다. 밭이랑과 여성의 이미지가 중첩되고 서로 혼합되고 있습니다. 밭이랑이 여성이 되기도 하고 여성이 밭이랑이 되기도 합니다. 머리에 꽂은 빗은 여성이었고 동시에 밭이랑이기도 하는 겁니다. 딸과 빗과 밭이랑이 서로 혼합되고 중첩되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이렇게 보입니다. 저는 고사기의 이 부분을 바로 이렇게 읽고 놀랬던 것입니다. 빗으로 곱게 빗은 머리카락은 남자에게 묘한 성적 매력을 주는 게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황진이 아시죠? 황진이의 시 하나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시도 우리 저 멀리 지방에 계시는 김영회TV의 향가의 벗 한 분께서 저에게 보내주신 시입니다. 황진이가 말하기를 빗으로 곱게 빗은 머리는 남자를 유혹하게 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시입니다. 제가 낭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시의 제목은 반달입니다. 누가 곤륜산의 옥을 잘라다가 직녀의 빗을 만들었는가? 견우하고 이별하고 난 뒤 푸른 하늘에 던져버렸다네. 다시 읽어볼게요. 누가 곤륜산의 옥을 잘라다가 직녀의 빗을 만들었는가? 견우와 이별하고 난 뒤 푸른 하늘에 던져버렸다네. 직녀가 견우와 헤어졌습니다. 그러니 이제 견우가 없는 직녀에게는 빗으로 머리를 곱게 머리를 빗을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곱게 빗은 머리를 알아줄 사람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빗을 던져버렸다는 뜻입니다. 곱게 빗은 머리는 견우를 유혹하는 곱게 빗은 머리는 견우를 유혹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예쁘게 만들어진 빗살문의 논과 밭이 여성을 연상하게 한다? 현대인들은 이랑을 내놓은 논과 밭을 보고 여자를 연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트랙터나 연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현대인은 잘 이랑이 난 밭을 보고 여성을 연상하지는 않지만 오히려 여성의 스타킹 이런 것을 보고 그물무늬 스타킹 이런 것을 보고 성적 매력을 느끼기도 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과거 고대인들은 빗으로 빚은 것처럼 곱게 만들어 놓은 논과 밭의 이랑을 보고 성적 매력을 느꼈을까요? 그 시절 논밭을 일구는 일은 여성 전담의 일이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름답게 만들어진 이랑밭을 보고 매력적인 여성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미지가 중첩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랑이 곱게 난 논과 밭을 빗으로 곱게 머리를 빗은 여인으로 보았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추롱국 국주의 딸 이름은 질명전 비매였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이렇습니다. 빗살 모양 밭과 같이 자신의 머리를 곱게 빗기 위해서 전력을 다한다, 이런 뜻으로 풀릴 수도 있었습니다. 일본 미인도에 유독 머리를 곱게 빗은 여인이 많이 등장하는 것이 혹시나 질명전 비매의 흔적이 아닐까요? 질명전 비매는 서기 200년대 여인으로 생각됩니다. 그 서기 200년대 여인의 그 느낌이 현재까지 이어지지 않을까요? 그러나 이것을 확인해 줄 분은 저보다도 심리학자들이 아니실까 생각됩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만일 혹시나 곱게 만든 빗살무늬 밭을 보고 예쁜 여성을 연상했다 하면은 고대인들은 신석기 시대 토기에다가 빗살문을 그려서 함께 매장했을 수도 있습니다. 신라와 가야 사람들이 그 여성을 만들어서 매장했듯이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 빗살문을 그려서 함께 매장했을 수가 있습니다. 죽은 남자를 다시 살리기 위해서였습니다. 이것은 부활의 위대한 퍼포먼스입니다. 천전리 각석을 보고 제가 막혔던 것들이 있습니다. 둥근 원은 여성의 성기일 수가 있다. 그렇다면 사각형은 무엇이냐? 사진을 보십시오. 이 사진을 보십시오. 밭과 비슷한 문양이 있습니다. 이랑까지도 그려져 있습니다. 좌에서 두 번째 그림입니다. 향가의 벗 여러분들을 믿어보겠습니다. 좌에서 두 번째 그림이 혹시 이것 밭으로 보이지 않으세요? 그렇다는 분들은 1, 맹랑한 소리 하지 마라, 이런 분들께서는 2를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천전리 각석, 이 마름모꼴 무늬를 저는 아무래도 이건 밭을 그린 거다. 그리고 이랑도 내놨지 않느냐, 이렇게 보입니다. 하이라이트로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1, 2, 3, 4부의 하이라이트가 되겠습니다. 이랑밭은 예쁜 여자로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빗살문 토기에 그려진 빗살무늬들이 바로 이랑밭이고 그 이랑밭은 예쁜 여자를 그려놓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빗살무늬, 그 빗살무늬의 밭은 무엇에 해당하느냐? 신라의 비너스, 가야의 비너스에 해당하였습니다. 남자 앞에서 엉덩이를 까고 발가벗고 남자를 유혹하던 그러한 여자들에 해당되었습니다. 바로 빗살무늬 밭은 엉덩이를 까고 남자 앞에 있던 바로 그 여자를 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로 대반전이 있습니다. 이 빗살무늬 토기를 한번 자세히 보아주십시오. 빗살무늬 밭이요, 수십 수백 개가 있습니다. 신라와 가야 토기에는 비너스가 한 명뿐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신석기 시대 그 빗살문 토기에는 빗살문 밭이 수십 수백 개입니다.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이 빗살문 밭은 하나하나 여자들이다. 그렇다면 혹시 이거 한두 명이 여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혹시 삼천궁녀일까요? 국립박물관 관계자는 이랑밭의 개수를 당장 세어보시고 발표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예쁘게 이랑을 낸 빗살무늬 밭을 망자의 부활을 기원하는 신석기인들의 위대한 퍼포먼스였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가능할까요? 그림을 전문으로 하는 달리2라는 인공지능이 있습니다. 그 인공지능 앱에서 저는 멋진 이미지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이 그림입니다. 상상이 꽃망울이 터지듯 마구 터져나오는 느낌을 가진 이미지입니다. 향가는 저에게 이러한 상상을 하게 하였습니다. 상상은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 이것이 오늘 김영회TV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메시지입니다. 향가의 벗 여러분, 우리 모두 상상의 세계로 들어갑시다. 구독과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모험은 계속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